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컴퓨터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컴퓨터의 구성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컴퓨터 하면 떠올리게 되는 개인용 컴퓨터, 줄여서 PC는 대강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죠. PC 본체도 있고 다양한 입력 장치와 다양한 출력 장치를 함께 사용하게 됩니다. 컴퓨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기능을 수행하는지 살펴보는 첫 번째 단계는 컴퓨터에 들어가는 입력이 어떤 것이고 출력이 어떤 것인지를 분석해 보는 걸 겁니다. 이때 사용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입력 장치를 사용해서 컴퓨터에게 어떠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컴퓨터는 우리가 의도한 기능을 수행한 다음에 출력 장치를 통해서 결과를 내보냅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우리가 게임을 할 때 키보드와 마우스를 통해서 우리의 캐릭터를 어떻게 움직일지 입력을 하게 되고, 컴퓨터 내부에서는 게임이 진행이 되고 출력 장치, 요 디스플레이라든지 사운드 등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게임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될 겁니다. 다양한 입력 장치와 다양한 출력 장치들이 계속 발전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더 재밌는 것은 요 입력 장치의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직접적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컴퓨터가 될 수도 있다는 점, 또 마찬가지로 출력 장치로부터 어떠한 출력 결과를 받아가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다른 컴퓨터일 수도 있다는 것이 점점 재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결국은 이 다른 컴퓨터들의 입력을 만들어내는 것도 사람일 거고, 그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다른 컴퓨터들을 거쳐서 출력 결과를 받아보는 것도 사람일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컴퓨터의 기능을 분석하기 위해서 입력이 뭐고 출력이 뭔지라는 관점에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요 본체, 컴퓨터 본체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PC 본체를 열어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직접 살펴본 일은 아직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무를 진행하시거나 혹은 마감일이 정해져 있는데 컴퓨터가 갑자기 죽었다거나 이러면은 저절로 PC를 뜯어보는 일이 많아지게 될 겁니다.
자, PC 내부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 가장 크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건 전원 공급 장치예요. 컴퓨터에 전기가 공급이 돼야 되겠죠? 반도체 같은 뭐 최신 정보기기들, 부품들은 뭐 전기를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그래픽 카드가 특히 요즘에 전기를 많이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파워, 전원 공급 장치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반도체들은 발열이 심해요. 그래서 CPU도 우리가 CPU를 직접 볼 수 있기보다는 이런 냉각 장치를만 볼 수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처음 켤 때 이렇게 팬부터 막 돌아가면서 팬 소리를 먼저 듣게 되죠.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가려서 안 보이지만 뭐 하드디스크 같은 보조기억 장치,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다른 광학 장치들이 이런 곳에 위치를 하게 되죠. 자, 케이스를 벗겨내고 부품들만 나열을 하면 대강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이제 메인보드, 중앙 기판이죠. 혹은 마더보드라고도 불리는데, 이제 마더면 엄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렇게 모든 부품들을 다 껴안고 있는 중요한 존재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래머로서는 이 중앙처리 장치와 주기억 장치, 이 두 가지를 가장 잘 알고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기능은 뒤에 계속 이제 연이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여기서는 그 배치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앙처리 장치는 당연히 이 가운데 가장 중요한 자리에 이렇게 딱 자리하게 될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CPU, 그러니까 좀 이따 설명드릴 텐데 이 중앙처리 장치를 CPU라고 부르죠. CPU는 아주 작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가격은 또 비싸죠. 그리고 더 재밌는 것은 PC를 직접 조립할 때 보면은 냉각기, 쿨러가 훨씬 큽니다. 그건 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보실 일이 많으실 텐데, 뭐 쿨러가 더 커 이러면서 깜짝 놀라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이제 요 주기억 장치죠. 그래서 요것도 제가 뒤에 계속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요 주기억 장치 메모리는 여기 CPU 옆자리에 꽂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용량이 많을 경우에는 4칸을 다 꽂을 거고, 뭐 작은 컴퓨터, 좀 이제 저가형 PC일 경우에는 이렇게 뭐 하나 정도 꽂겠죠. 좀 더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바닥에 회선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CPU와 메모리는 물리적으로도 가깝죠. 위치가 가깝죠. 그리고 잘 보시면은 두 개가 통신을 막 하면서 여러분들이 작성한 프로그램도 실행을 시켜주고, 게임도 실행을 시켜주고, 웹서핑도 할 수 있게 해주고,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존재가 요 보조기억 장치죠. 그래서 좀 이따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주기억 장치만으로는 우리가 모든 정보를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없습니다. 주기억 장치는 전원을 끄면은 모든 정보가 사라져요. 그래서 보조기억 장치가 꼭 필요합니다. 그 얘기는 좀 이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보조기억 장치는 보통 회선으로 연결이 돼서 다른 곳에 꽂히게 되고, 방금 전 슬라이드에서 제가 가려서 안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전원 공급 장치도 연결이 돼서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입출력 장치 같은 경우는 요즘엔 거의 USB를 이용해서 연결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카드가 있을 겁니다. 그래픽 카드가 예전에는 화면에 영상 띄워주는 역할만 했는데 최근에는 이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죠. 그 얘기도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가 우리에겐 참 중요한 존재죠. 우리가 컴퓨터가 뭘 하고 있는지 볼 때는 화면을 보니까요. 이 디스플레이는 일반적으로는 그래픽카드에 연결이 되어서 화면을 보는 것이 보편적이었는데, 이제 최근에는 메인보드의 칩셋에 그래픽카드 기능이 함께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하지 않는다거나 3D 그래픽 기능이 필요 없다거나 그래픽이 최소한만 있으면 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제 요 디스플레이를 여기 보시면 이제 디스플레이 꽂는 곳이 있죠. 이렇게 직접 꽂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장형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는 경우, 그래픽 칩셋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각각의 요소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컴퓨터에서 모든 연산들을 담당하는 곳은 바로 이 중앙처리 장치입니다. 이름부터 근사하죠? Central Processing Unit, 줄여서 CPU라고 더 많이 부릅니다. 이 CPU에 대해서는 제가 뒤 강의에서 정말 계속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오히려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기억장치, 영어로는 Primary Storage인데요. 컴퓨터 메모리라고도 부릅니다. 사실은 메모리 그러면은 일반적인 영어 단어로서는 기억이 되는데 컴퓨터 부품으로서는 이 주기억 장치를 메모리라고 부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메모리에 대해서도 제가 뒤에서 계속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하는 두 가지 성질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전원을 끄면 데이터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조기억 장치가 필요한 거예요. 전원을 꺼도 데이터가 유지가 되는 보조기억 장치가 별도로 필요합니다. 뭐 여러분들 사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그냥 전원을 꺼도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는 장치로 메모리 역할을, 그러니까 주기억 장치 역할을 하도록 하게 하면 얼마나 편할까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뭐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게 타당합니다. 근데 전원을 끄면 데이터가 사라지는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이 메모리, 뭐 DDR4 메모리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이유는 속도가 빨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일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빠르려면 부득이하게 전원을 끄면 데이터가 사라지는 장치를 쓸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단점은 이제 보조기억 장치로 보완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의 구조가 이제 어떤 기능을 수행할 때 여러 단계를 쭉쭉쭉쭉 거치게 되는데, 이제 뒤로 가시면 여러분들이 좀 굳이 번거롭게 이렇게 할 필요 있나, 좀 단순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이제 시작점입니다. 근데 알고 보면 이제 이 컴퓨터를 개발할 때는 정말 많은 엔지니어들, 뛰어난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개발을 한 거고, 그 노력의 결과로서 이제 효율성이 높은 구조가 나왔는데, 이제 그 구조가 이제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다. 뭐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Random Access Memory라는 거예요. 줄이면은 RAM이 되죠. 우리가 뭐 삼성 메모리 그러면은 뭐 DDR4 RAM 이러면서 메모리하고 또 램을 동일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램 어디 갔어? 램이 부족해. 그러니까 메모리가 부족해라기보다 뭐 램 부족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이 램이라는 용어는 이제 임의 접근 메모리, 임의 접근이 가능한 메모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임의 접근의 반대말은 순차적 접근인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메모리 구조 설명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머로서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하는 개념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그래픽 카드, graphics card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래픽 카드 이렇게 부를 때가 많은데 이제 엄격히 따지면 graphics card가 맞죠. 그다음에 이게 왜 카드인가? 이렇게 둔탁하고 두꺼운데 이게 왜 카드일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초기의 graphics card는 메모리만큼이나 얇았어요. 여기 메모리 꽂혀 있는 거 보이시죠? 카드처럼 꽂혀 있죠? 예전엔 graphics card도 얇았고 카드처럼 쭉쭉쭉쭉 꽂았습니다.
자, 어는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게임 분야가 발전하면서 그래픽스 카드도 발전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육중한 부품들이 들어간 것 같아 보이는 두꺼운 형태의 그래픽 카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팬을 가지고 있어요. 이 얘기는 그래픽스 카드 안에 CPU가 들어갔다는 얘기죠. 용어로는 GPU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Graphics Processing Unit, 그래픽스 카드 안에 들어있는 CPU를 GPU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마치 요거 자체가 하나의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 안에 그래픽스 용도의 CPU, GPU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픽스 용도의 메모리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에 따라서, 그 두 가지의 스펙에 따라서 이 그래픽스 카드의 가격이 왔다 갔다 하죠. 최근에는 이제 딥러닝 같이 특정 연산을 엄청나게 많이 반복하는 경우에는 CPU보다도 그래픽스 카드를 여러 개 꽂아서 계산량을 늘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게임으로 시작된 분야인데 결국은 인류의 다른 기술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중요한 컴퓨터의 부품입니다. 보조기억 장치, secondary storage는 제가 주기억 장치 얘기하면서 설명을 조금 드렸었죠. 그래서 주기억 장치 대비 보조기억 장치의 장점은 컴퓨터를 꺼도 정보, 데이터가 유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단점은 뭘까요? 당연히 주기억 장치보다 훨씬 느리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그 장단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뒷강의 이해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됩니다. 자, 우리가 흔히 HDD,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라고 부르는 게 이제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얘는 내부에 이렇게 팽글팽글팽글 돌아가는 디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스크를 여기 핀이 가가지고 데이터가 있는 곳을 찾고 거기서부터 돌아가는 순서로 데이터를 읽어오게 돼 있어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물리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부품이 있다라는 거, 움직이는 부분, 물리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곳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속도에 한계가 있겠죠. 무한히 빠르게 돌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가 최근에는 이 Solid State Disk, Solid State Drive, 줄여서 SSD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드라이브, 디스크 요거를 좀 헷갈렸는데 이제 드라이브라는 이름을 사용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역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SSD 같은 경우는 요 플래시 메모리, 우리가 흔히 USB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 USB가 발전한 형태예요. 요 USB에도 사용되는 플래시 메모리 혹은 디카에 사용되는 플래시 메모리가 발전된 형태입니다. 당연히 물리적으로 회전하거나 움직이는 곳이 없어요. 속도가 훨씬 빠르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 HDD가 SSD로 교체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뭐 단점은 아직 SSD가 좀 많이 비싼데 뭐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HDD를 뭐 상당 부분 대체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뭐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혹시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데이터, 빅데이터 같은 것들을 다루시게 될 때는 CPU 메모리 외에 보조기억 장치도 함께 프로그래밍 하실 때 고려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응용 프로그래밍 공부하실 때 만나시게 될 문제인데 뭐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FDD, 이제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는 제가 재미로 넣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이 플로피 디스크가 우리가 파일 저장할 때 사용하는 이 아이콘의 오리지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왔어요. 똑같이 생겼죠? HDD가 왜 HDD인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뭐 딱딱하니까 HDD? 무엇에 대비해서 HDD였을까요? 자, 플로피 디스크에 비해서 딱딱했기 때문에 HDD라고 부르는 거예요. 뭐 어원 설명해 드리느라 제가 잠깐 넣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가 또 왜 드라이브인가? 얘가 안에 얇은 디스크로 되어 있거든요. 동그란 디스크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쏙 꽂으면은 팽글팽글팽글 돌면서, 그러니까 driving 하면서 데이터를 읽어요. HDD도 원리는 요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랑 같아요. 다만 껍데기가 딱딱할 뿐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브가 어디서 나왔나도 말씀을 드렸고, 자, 그 다음에 나중에 뒤에 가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문법 강의 듣다 보시면은 이렇게 콘솔 창으로 뭘 작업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 이상하게 C 드라이브를 자꾸 열게 돼요. 그럼 A하고 B는 어디 갔고 C부터 시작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 이유는 전통적으로 A하고 B가 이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가 현실에서는 FDD를 사용하지 않게 된 지 꽤 오래됐죠. 그런데 이렇게 아이콘으로도 남아있고 이런 드라이브 이름으로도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재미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이런 테이프 있죠. 그래서 자기 테이프, 마그네틱 테이프라고 부르는데 이런 테이프를 이용해서 정보를 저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요 마그네틱 테이프는 뒤에 메모리 구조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나옵니다. 자, 요 영화 보시면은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은 자기 테이프들이 돌아가면서 어떤 뭐 인공지능 비슷한 걸 구동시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그냥 교양 수준으로 가볍게 알아두시면 충분합니다. 자, 여기까지 컴퓨터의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